네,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김경준입니다. 고일, 중삼 학생들 대상으로 강의 진행하겠습니다. 고일 이 등급 학생, 중삼은 구십 점 이상 학생 대상으로 강의하겠습니다. A번 지문은 그 삼월 팔 일 그 모의고사 실시된 문제에서 문장 삽입 그 유형으로 출제됐고요. 그 내용은 첫 번째 문장에서 그 고전적인 동화의 경우에 그 결론이 영구적으로 해결이 되고 아, 예외 없이 남자 주인공과 여자 주인공이 예, 행복하게 오래오래 잘 살게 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 이제 문장 삽입했어야 되는 문장으로 이제 두 번째 문제, 아, 두 번째 이제 에, 세 번째 문장 By contrast, many present day stories have a less definitive ending이라는 문장이 나왔고요. 대조적으로 최근에 제시되고 있는 이야기들은 덜 확정적인 결말을 갖고 있습니다. 뭐 열린 결말을 갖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등장하는 어, 문장을 보시면 uh, often the conflict in those stories is only partly resolved or a new conflict appears, making the uh, the audience think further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이러한 이야기들에서, 즉 현대 요즘에 이제 나오는 이야기들에서 갈등은 부분적으로만 해결이 되고 새로운 갈등이 등장해서 아, 관객으로 하여금 조금 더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첫 번째 일 번 문제에서 제가 체크 포인트로 잡은 부분은 일단 완전 자동사 appear와 그 다음에 그 뒤에 등장하고 있는 현재 분사 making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려고 하는데요. 일단 그 학생들이 <clears throat> 그 자동사라고 하더라도 해석하면 우리말로 이제 수동태가 예쁘기 때문에 아, 수동태를 쓸 수 있다라고 이제 오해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일단 체크 포인트로 잡고 첫 번째는 appear, appears라는 동사를 혹시 오해해서 수동태로 쓰는 것은 아닌지 일단 요것을 먼저 체크 포인트로 잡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자동사라고 본다면 사실 문장은 여기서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새로운 아, 갈등이 등장을 하는데 요 making이 이제 그러면 분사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 분사 기능을 하게 될 때 분사는 항상 어, 이제 능동의 현재 분사와 수동의 과거 분사를 구분하셔야 되는데 이때 이 making을 혹시 과거 분사로 써야 되는 건 아닌지, 이제 이 등급 이상 학생 대상으로 강의하기 때문에 그 현재 분사를 쓸지 아니면 과거 분사를 쓸지는 이제 의미상의 주어가 결정한다 이렇게 얘기하면 예, 쉽게 파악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문제가 있는 문장으로 가보시면 그래서 새로운 갈등이 예, 등장하는데 부분적으로만 해결되고 그 다음에 관객들을 조금 더 생각하게 만든다. 이것은 어, 실제로 아, 스릴러와 그 호러 무비와 같은 그런 장르에서 그러한 경우가 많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컴마를 지나서 where audiences keep on the edge of their seats throughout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음, 그러한 장르에서 관객들은 그들의 의자 끝에 계속 앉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뭔가 어, 쫄깃쫄깃한 영화를 보거나 뭐 스포츠 경기를 보거나 하면 그 의자 맨 끝에 엉덩이만 걸쳐서 이렇게 에, 긴장감 있게 보는 그런 상황을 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일단 동사를 거쳐서 밑줄이 그어져 있기 때문에 교실에서 항상 학생들한테 강조하는 부분이 동사가 등장하면 태, 수, 그 다음에 시제를 고려해달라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지금 밑줄 쳐 있는 부분에서 수일치와 시제에는 크게 문제가 될 것 같지 않고요. 이번에 보시면 그 킵에 목적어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킵에 목적어가 없는 상태에서 지금 이 킵이라는 동사를 지금 있는 이 형태로 놔둘 것인지 아니면 아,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로 만들어서 are kept 이렇게 바꿔주어, 어, 바꿔주는 것이 표현이 맞는지 이 부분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지문으로 넘어가시면 이 문제는 이제 음, 네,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삼월 모의고사 삼십일 번에 빈칸 문제로 등장했습니다. 아, 내용은 이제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었는데요. 엄청나게 많은 하루하루의 그런 학업을 하는 것은 아, boring and repetitive, 굉장히 지루하고 반복적인 그러한 일이기 때문에 당신은 아, 동기부여가 잘 되어야 합니다. 그것을 계속하기 위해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예시의 영역으로 넘어왔어요. 그래서 수학을 연구하는 사람들은 어떤 일들을 하고 그 다음에 작가들은 또 매일매일 어떤 루틴을 거치는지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고 음, 중간에 네, 그 문제가 있었던 부분을 잠깐 설명을 드리면 아, 무언가 가치 있는 아, 무언가를 만들어내기 위해서 그것이 설사 아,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그것은 수년간의 어떤 무익한 어떤 뭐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노동을 만들어냅니다 해서 이 빈칸은 이 fruitless라는 단어에 빈칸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래서 그 뒤에 이제 맨 마지막에 보시면 결국에 그러한 열정이 없었다면 그러한 사람들은 아무것도 성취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라는 이 문장에서 음, 주목해서 보셔야 하는 표현이 일단은 가정법과 관련된 에, 포맷을 먼저 설명을 드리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 그 가정법의 모양을 알고 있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선생님들 도움 받아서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네, 류대영 선생님. 네. 네, 가정법 과거는 언제 사실 반대에 해당하는 표현입니다. 네, 현재 사실 반대에 해당하는 표현이고요. 네, 이 모양 만드는 것 좀 도와주시겠습니까? if 다음에 주어가 나오면 시제가 어떻게 되죠? 과거, 과거, 과거 동사, 그렇죠? 과거 동사가 등장하고 그 다음에 주절로 넘어가면 주어 이후에 조동사 과거가 나오고 그 다음에 동사 네, 원형 형태가 이렇게 나오게 되고요. 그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는 네, 김윤희 선생님 언제 사실 반대일까요? 네, 과거의 사실과 반대되는 표현이고요. 이 모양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if 다음에 가정법 과거 완료이기 때문에 주어 이후에 had 피피의 모양을 만들고 그 이후에 주절로 넘어와서 주어, 조동사 과거. 근데 이제 had 피피를 쓰고 싶지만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have 피피. 네, 그래서 교실에서는 가정법을 가르칠 때 어, 일단 이 모양을 좀 잘 알고 있어야 되고 이 짝짓기를 좀 잘 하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혼합가정법으로 넘어가면 이렇게 크로스되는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때는 제가 이제 교실에서 불륜 가정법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요. 네, 그런 불륜이 일어나기 전에는 일단 이 모양을 지켜줘야 하기 때문에 예, 이 모양 잘 지켜서 쓰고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중삼 지문은요. 네, 간단히 말해서 햄버거 먹기 위해서 우리는 소를 기르고요. 소를 기르기 위해서 우리는 산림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더 결론이 그래서 뭐냐면 네, 그렇게 우리가 햄버거를 먹기 위해서 산림을 파괴하고 있다. 이런 결론이고요. 그런 예, 산림을 파괴하기 때문에 더 많은 씨오투와 메탄과 같은 그런 아, 온실가스가 더 방출되고 있습니다라는 내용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표현을 The Hamburger Connection이라고 하는데 이 햄버거 연결고리라는 건데 이것이 보여주는 건 뭐냐면 the more hamburgers we eat, 우리가 햄버거를 많이 먹으면 많이 먹을수록 아, the more we destroy our environment, 우리가 환경을 더 많이 파괴하게 됩니다. 그래서 맨 마지막 문장을 보시면 일단 해석을 먼저 하면 우리는 이러한 악순환의 악순환을 끊기 위해서 무언가를 할 아, 아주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런 뜻입니다. 삼 번에서 이제 가정법을 말씀을 드렸는데 사 번도 사실은 가정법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이게 왜 가정법이냐면 사실은 지금 이러한 일들이 이미 과거에 마땅히 있었어야 하는 내용인데 지금 현재 이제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그래서 이것을 지금 해야 한다, 없는 상황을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 가정법의 연장선상에서 제가 학생들한테 설명을 하고 있고요. 사 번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방금 설명드렸던 것을 이어서 말씀을 드리면 지금 이미 과거에 있었, 있었어야 하는 일들인데 지금 현재 일어나고 있지 않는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내용을 담고 있기 때문에 동사를, 예, 과거 동사를 써서 표현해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저 표현 예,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것인지, 아니면 하나 더 말씀을 드리면 사실 학생들이 이제 지문 속에서 더 많이 보게 되는 표현은 It's high time 다음에 to 부정사가 나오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세 가지까지 한번 같이 놓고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조구는 일단은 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가정법에 입각해서 말씀을 드리면 high time 다음에 네, 주어 다음에 과거 동사가 와야 하는 것인지 아니면 지금 있는 그 표현 그대로 현재 동사가 올 수 있는 것인지 이 부분, 그 다음에 아니면 to 부정사를 바로 쓰는 이러한 표현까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 문장은 이제 대표적인 완전 자동사입니다. appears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의미적으로는 수동태의 의미가 될 수 있습니다. 나타나게 된다. 하지만 실제로 완전 자동사 appears라는 동사 끝났고요. 그 다음에 이후에 이 making이 아, 능동의 현재 분사로 쓸 수 있는지를 보시려면 이렇게 그 관객들로 하여금 생각을 더 하게 만드는 게 그 의미상의 주어가 누구냐면 요 새로운 갈등입니다. 요 갈등이 만드는 요 관계가 능동의 관계가 맞다라고 본다면 appears making이라고 하는 저 표현이 완전 자동사 appear와 그 다음에 현재 분사 making까지 정확하게 잘 들어간 정문으로 판단하겠습니다. 네. 이 번을 보시면 아까 이제 제가 그 keep 동사에 태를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keep의 목적어가 없는 상태에서 뒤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전명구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의미적으로 이 관객들이 그 내내 계속 그 자리에 끝에 앉아 있게 되는 수동의 관계, 수동태로 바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keep의 목적어가 없는 상태에서 음, keep이 아니라 저 동사를 수동태인 are kept로 바꿔주겠습니다. 네, 삼 번으로 내려가시면 네, 그래서 지금 이 내용들을 보시면 네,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그 학업을 지속하기 위해서는 동기부여가 잘 되어야 되는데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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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시가 있었고, 아, 노벨상을 아, 탔었던 요 학자도 아, 대부분의 시간을 자기가 아, 좀 낭비하면서 쓸데없는 시간들을 좀 많이 썼던 것도 있었다. 그런데 어쨌거나 이런 일들이 가능했던 건 그러한 열정이 없었다면 그들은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었다. 일단 이 would 뒤에 이 achieved가 나와 있는 것도 이상하고요. 음, 음, 보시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과거에 그 학자들이 그러한 음, 노력을 하지 않았다면, 어, 열정이 없었다면 아무것도 성취할 수 없었다라는 표현으로 가정법 과거, 즉 현재 사실과 반대되는, 아, 과거 완료죠. 예. 과거 사실과 반대되는 가정법 과거 완료의 표현을 보신다면 짝짓기를 이제 우리가 조동사 과거 have 피피의 모양으로 해줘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would achieved라는 표현이 일단 저 자체가 좀 이상하기도 하고요. 이 표현 사이에 어, 이제 have 피피로 만들어줄 수 있도록 이렇게 have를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문제를 보시면 이제 사 번 문제가 삼 번 문제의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마땅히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이런 어떤 어, 조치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라는 측면을 본다면 it is high, uh, high time 다음에 we need라는 동사가 아니라 과거 동사를 써서 이제 가정법의 형태로 바꿔줄 수 있고요. 아니면 학생들이 이제 더 자주 접하게 되는 표현은 it is high time 다음에 to 부정사를 쓸 수도 있기 때문에 아예 그냥 we need 자체를 생략하는 표현도 문법적으로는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단 출제 빈도를 말씀을 드리면 일 번 문제, 네. 출제 빈도와 난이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일 번 문제는 사실 완전자동사, 그 다음에 현재 분사와 관련된 이 내용 뭐 항상 등장하고 있는 내용이고 난이도도 뭐 이 정도면 네, 학생들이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동사의 태와 관련된 문제는 항상 일 순위입니다. 자주 등장하고 있는데 지금 이 정도 수준은 이 등급 이상 학생들이면 충분히 해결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 문제도 지금 가정법과 관련된 표현은 이 포맷을 좀 잘 갖고 있는 친구들은 짝짓기 하는데 별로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자주 등장은 하지만 뭐 난이도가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문제가 이제 중삼들을 대상으로 하는 그 문제였기 때문에 이 부분은 아마 중삼 학생들한테 그렇게 자주 출제되는 부분도 아니고 아마 학생들이 구십 점 이상인 학생이라고 하더라도 이 포맷이 잘 잡혀있지 않았으면 좀 힘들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잡겠습니다.
네.